Merry Christmas to you. 예, Merry Christmas to you. 예. 금년도 우리 주님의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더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크리스마스의 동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예. 성탄절 분위기는 장사꾼들의 상혼에 물들어 백화점이 먼저 난리죠. 백화점 세일이 성탄절의 분위기를 빼앗아가더니 이제는 캐롤과 찬송 소리마저 우리의 가정과 가게와 길거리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어쨌든 그들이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번쩍거리면서 캐롤을 틀고 찬송을 틀고 이렇게 했는데 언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무한경쟁, 물질주의, 성공주의에 젖어있는 사람들, 아마 점점 사람들은 순수한 동심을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만큼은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길거리, 사회, 즐거운 성탄 캐럴이 순수한 동심으로 기쁨과 평화의 물결로 가득 우리 사회 사람들의 마음속에 퍼져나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권력과 재물과 명예에 인생을 걸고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때로는 인생을 걸기도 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당신의 독생자를 권력을 갖고 재물을 갖고 명예를 가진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작고 연약한 아기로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마귀와 불의한 세력을 단번에 때려 눕혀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지 않고 하나님은 어린 아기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헤롯왕이 아기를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를 데리고 애굽으로 급히 도망하라고 일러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밤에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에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그 지경 안에 있는 2살 이하의 남자아이를 다 잡아서 그들은 살리겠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저 간악한 헤롯왕을 얼마든지 죽일 수가 있었지만 아기 예수님을 또 애굽으로 도망가게 하셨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들어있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강력한 영웅과 권력자들과 정치인들의 그런 강력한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오직 느리더라도 사랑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뜻이 나타난 것입니다. 오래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처음에는 그런 방법을 쓰셨지만 바로왕이 그걸 거부하자 강력한 힘을 가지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죠. 그래서 바로왕과 애굽 백성들은 계속해서 엄청난 고통을 당했고 마지막 10번째로는 장자가 죽는 처절한 고통을 그들은 경험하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강력한 힘을 사용하여 일부를 구원하게 되면은 바로 한쪽은 엄청난 재앙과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강력한 힘으로 얻는 구원은 온전한 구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물리적인 힘으로 얻는 구원은 진정한 구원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나라, 특정한 세력, 특정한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우주 만물, 만민의 창조주 아버지시기 때문에 세상 만민을 구원하시려고 친히 당신의 독생자를 희생시키려고 주님은 작정하셨습니다. 이미 주님의 탄생은 주님의 희생이 전제된 그런 사건이었기 때문에 독생자에게는 이 세상의 어떤 힘도 어떤 물리력도 주어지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는 철저하게 낮고 철저하게 힘없는 인간으로 그리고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세상 권력자들이 가진 권능이 아니라 희생을 통한 낮아짐과 희생을 통한 사랑의 권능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에게는 엄청난 고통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힘이 아니라 자신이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그 사랑으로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따라서 로마 시대 초기 기독교 교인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경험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엄청난 박해를 받으면서도 사자밥이 되어 그 몸이 갈기갈기 찢겨지고 장작더미에서 그 몸이 장작처럼 태워져 죽어갈지라도 박해하는 권력자들과 원수들을 미워하거나 저주하거나 그들은 그들을 욕하지 않고 그들을 축복하며 죽었던 것입니다. 성탄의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지금도 기독교는 철저하게 자기의 힘을 기꺼이 포기하고 스스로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성장하면서 점점 우리 사회에서 큰 힘을 가진 주류 집단, 기득권 세력 종교 집단이 되었지만 오히려 그것은 자랑할 만한 사건일지는 모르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외면을 당하고 왕따를 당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높아지고 화려해지고 강해졌지만 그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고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낮아져서 섬김과 구제와 선행을 외면하고 자기 힘만 내세우고 자기 힘만 자랑하는 그런 지배 집단, 그런 세력이 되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전히 풀리지 않고 빗장이 굳게 닫혀있는 남북한의 민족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도 서로가 정치, 경제, 군사 이런 것들을 내세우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강력한 힘으로 서로를 윽박지르고 서로를 기죽이는 것이 아니라 역시 낮아지고 섬기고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동안 진행된 대북 햇볕 정책은 섬김과 사랑을 바탕으로 추진해온 통일정책이었지만 현재 권력자들은 힘의 논리만 내세워서 오히려 민족의 긴장관계를 높이고 민족의 전쟁의 위기로 몰아넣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회개혁과 노동개혁도 힘의 논리만 앞세워 수많은 약자들이 일방적으로 해고로 몰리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몫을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과 기꺼이 양보하고 나누겠다는 그 섬김과 사랑이 없기 때문에 죽기 아니면 살기, 내가 죽지 않으면 네가 살고 네가 죽지 않으면 내가 산다라는 그런 극한 대립으로 우리 사회가 치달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오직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섬기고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금년 성탄절을 보내면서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섬기고 사랑하는 그 철저한 삶의 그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더욱 지금보다 더 낮은 자리로, 더 섬기는 자리로, 더 내어주는 자리로, 더 사랑하는 자리로 우리는 기꺼이 내려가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들 사이의 모든 관계를 더 좁히고 더욱 친밀하게 하고 우리 사이의 모든 집단과 정파와 모든 갈등을 치유하고 결국에는 민족의 평화 통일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3년 12월 3일에 95세로 세상을 떠나가신 남아공의 전 대통령 넬슨 만델라 남아공 대통령을 추모합니다. 넬슨 만델라는 우리와 같은 시대에 이 지구상에 살면서 항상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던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의를 위해 박해를 받거나 평화를 꿈꾸는 사람들은 모두 넬슨 만델라를 존경했으며, 그분은 정의로운 사람은 아무리 고통을 당하고 박해를 받을지라도 끝까지 기도하며 인내하며 참아내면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승리한다는 진리를 우리들에게 믿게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분은 흑인의 인권 또 모든 백성들의 민권을 위해서 무려 27년간 감옥살이를 했지만 감옥살이 속에서 그의 원한과 그의 증오의 감정과 이런 것이 더 커질 만도 한데 오히려 그는 더 온유해졌으며 더 겸손해졌으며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된 다음에도 자기에게 그런 엄청난 고난과 박해를 가했던 사람들을 찾아서 보복하거나 원수를 갚지 않고 용서하고 화해를 실천했던 것입니다. 1996년 출간된 그분의 자서전 자유를 향한 여정에 보면 그가 이렇게 그는 연설하고 있습니다. 그의 연설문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무기는 평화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넘어지지 않는 것보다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나는 대단한 인간이 아니라 오직 노력하는 노인일 뿐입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 두려움을 정복하고 뛰어넘는 사람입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조국과 국민을 위해 해야 할 의무를 마쳤다면 그 사람은 평화롭게 인생을 안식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런 노력을 끊임없이 했다고 믿어왔고, 그래서 나는 영원히 잠들 수 있을 것입니다. 독생자를 연약한 아기로 이 세상에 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갖 고난과 처절한 박해를 받으면서도 끝까지 모든 사람을 참고 사랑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이사야 42장에서 메시아의 예언을 통해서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희생하는 건 너무너무 힘들지만 희생을 통해서만이 인간의 구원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시지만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에 어떤 힘도 사용하지 않고 온갖 고난을 받으면서도 낙심하지 않고 십자가를 향하여 묵묵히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초기 기독교 교인들도 극심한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조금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사랑만이 세상의 어떤 힘보다 더 강력하며 가장 완벽하게 목표를 이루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사랑으로 사명을 감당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마침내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을 따라 끝까지 인내하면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평화와 기쁨과 사랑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교회 봉사도 그렇습니다. 가족에 대한 섬김도 그렇습니다. 사회봉사나 이웃사랑도 그렇습니다. 평화 통일을 위한 남북관계도 그렇습니다. 어떤 일들도 인내와 강한 믿음과 의지가 있으면 반드시 결실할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의 길이 아무리 멀고 우리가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할지라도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 사랑으로 끝까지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면 결국은 이루어내고 승리할 수 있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성탄의 교훈을 가슴 깊이 새기십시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위에 더욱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